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도 산행 중입니다. 예, 오늘은 어제도 비를 맞고 어제 영상을 좀 담아야 되는데, 어제 두릅은 굉장히 최상급, 지금 현재 나오는 두릅 중에서 최고로 좋은 두릅이었는데 비가 와서 영상을 못 담았습니다. 그 영상을 좀 담아야 되는데 좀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은 이렇게 그 두릅 엄나무 순을 지금 이렇게 산행 중입니다. 지금 이 자리는 작년 기준을 볼 때는 이것보다 조금 적어야 돼요. 적어야 되지만 또 이렇게 지금 컸지요. 많이 컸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튀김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전이라든가 이렇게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조금 뻗이지만 또 이런 것들은 향이 더 강합니다. 제가 이렇게 두릅 엄나무 순을 하면서 그 생각이 옛날에 그 에피소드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이 두릅은 여기 지금 산초나무 가시 보이시죠? 이게 지금 가시인데 이게 굉장히 좀요. 이게 보이시죠? 이 가시. 이게 이런 것들이 질비한 데가 이렇게 두릅이 있습니다. 이게 하다 보니까 저도 지금 한 5일 정도 지금 하고 있는데 벌써 온 손에 가시가 많이 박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이렇게 또 이 두릅을 하다 보면은 이 환경이 거칠고 지금 보면 이렇게 잣나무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산이 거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산초나무라든가 이런 가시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런 산행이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근데 하지만 이렇게 거친 자리를 산행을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두릅도 엄나무순도 보이고 나물도 보이지만 또 다른 걸 유추를 해볼 수 있어요. 그 뭐 더덕이라든 대표적인 것이 더덕이 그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이게 만약에 두릅 엄나무순을 여기를 하지 않는다 하면은 그 더덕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그 힘든 길 속에 그 또 행복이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이어집니다. 사실은 이게 지금 산삼 비박부터 해가지고 좀 이런 얘기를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철인 만큼 이 나무를 우선순위로 해서 두릅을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 빼곡이 지금 산이 지금 차 있죠. 이런 데가 뭐냐면은 온몸이 다 가시에 박힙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들고 이 두릅은 또 그 많이 걸어야 돼요. 또 많이 걸어도 타이밍이 안 맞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일로 제가 힘들게 생각을 하는 그 품목 중에 하나가 두릅입니다. 이게 하지만 또 두릅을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더덕, 도라지 이런 것들이 어느 순간에 이렇게 보니까 따라오더라고요. 같이.
이게 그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그 조금 힘들고 거칠지만 또 하나를 알게 되고 두 가지를 깨우치고 세 가지를 깨우치고 이 그런 것이 뭐냐면은 그 요즘 보면은 태세가 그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하는데 그 힘든 일 속에 또 보람을 느끼고 그런 분들도 많이 있어요. 이 산도 저도 지금 이게 사실은 편한 길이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또 가시에 찔려가면서 이런 그 일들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 이런 산행을 하다 보면은 두 가지, 세 가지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그 편한 길을 놔두고 이렇게 험한 길, 가시밭길을 다니고 있답니다. 예, 또 주위를 보면서 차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 주위를 보면서 두릅 엄나무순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타이밍이 딱 맞고 또 안 맞은 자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올해는 또 이렇게 증폭이 심해요. 그래서 여기 쭉 지금 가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고도가 그렇게 그 쉬운 그런 고도는 아니죠. 하지만 이렇게 두릅 엄나무순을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이런 자리가 보여서 도라지가 있을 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뭔 일입니까? 아, 정말로 또 이렇게 또 제가 아침에 컨셉을 그렇게 생각 좀 어려운 길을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어려운 그 길 속에서 이런 행복을 줍니다. 얼마나 이쁩니까? 예, 제가 정말로 보고 싶어하는 이런 장생도라지 이런 모습입니다. 야, 이게 지금 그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추운 날씨인데도 싹대가 이렇게 지금 많이 컸습니다. 야, 행복합니다. 또 어제 비가 왔다고 또 이렇게 그 바위 사이로 이렇게 지금 물이 좀 많이 보이시죠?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도라지는 참고로 이런 환경을 좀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는 정서북입니다. 정서북이고 주변이 훤하고 하다 보니까 싹대가 빨리 나와가지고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 지금 이런 걸 보고 있으면은 뭐 산삼, 도라지 뭐 다 모든 것이 다 지금 그려지지만 그 두릅 엄나무는 철이 있어요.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다 펴버리고 질겨지고 그래서 그 바쁜 와중에도 제가 이렇게 두릅 엄나무순을 하는 겁니다. 야, 행복합니다. 정말로 이게 컨셉하고 아침 그 첫 그 내용하고 이게 또 맞아가지고 더욱더 행복한 토백이입니다. 예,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 주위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그 이렇게 보니까 이게 지금 그 도라지 싹대같이 보여요. 그래서 야, 이게 도라지 싹대처럼 보여서 저 위에를 보니까 순이 그 안 나와서 그냥 갈래다가 보니까 그 요것도 지금 기네요. 예, 지금 이게 부번대인데, 그래서 한번 그 위에, 바위 위에, 그 흙에 살짝 한번 보니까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이십니까? 야, 진짜 이게 뭔 일입니까? 보일러 하면은 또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지금 도라지예요. 이게 지금 내두인데, 야, 이게 지금 땅속으로 머리가 그 위에서 아래로 들어있기 때문에 순을 지금 못 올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야, 이게, 야, 이게 보세요. 이 산이 이렇게 진폭이 심하지 않습니까? 아까 어떤 것은 여기 도라지 싹대가 이렇게 훨씬 커가지고 나와 있고, 또 여기는 아직 그 순을 못 올리고 있잖아요. 야, 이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지금 여기도 지금 나이가 상당히 지금 많이 먹었습니다. 머리가 혹이 많이 생겼죠? 도라지에서 내두가 혹이 많이 생기는 것들은 나이가 많이 먹어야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정말로 행복합니다. 이게 보면은 이렇게 보일라 하면은 그 땅속에 숨어 있어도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런 맛이죠. 오늘 또 이렇게 힘든 길 속에 또 이렇게 이 장생이, 멋진 장생이들이 반겨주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저는 또 이런 걸 보여주면 산에게 고맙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참 행복하지요. 자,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그 주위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환경인데 아주 거칠지요. 덩굴도 많고 한 100m 올라가기가 쉬운 산행이 아닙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두릅이, 야, 정말로 이쁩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면은 팔뚝만 합니다. 정말로 이쁘지요. 이런 두릅을 지금 제가 보기 위해서 이렇게 산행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그 가시가 많고 넝쿨이 많아도, 예, 이렇게 또 이런 좋은 님들이 반겨주면은 제가 또 힘을 내고 이렇게 이런 겁니다. 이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두릅은 굉장히 힘듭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이런 두릅이 보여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여기 지금 영상을 담다 보니까 더덕이 하나, 넝쿨이 상당히 큰 게 하나 보입니다. 아, 맞습니다. 더덕은 지금 여기에 이렇게 하얗게 넝쿨 보이시죠? 이렇게, 잘 안 보일 겁니다. 여기에 보이시죠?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더덕 넝쿨인데 싹대가 지금 빠졌습니다. 야, 이건 맞습니다. 이걸 제가 영상을 지금 담고 한번 보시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아, 여기에 있습니다. 아, 여기에 지금, 아, 이게 뭔, 아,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제가, 여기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십시오. 이 영상을 담다가도 이렇게 산행을 하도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감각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더덕 넝쿨이 이렇게 지금 두릅 영상을 담고 있는데, 또 이렇게 보이시죠? 상당히 크지요. 또 참고로 이렇게 좀 두릅도 자색빛이 강한 것들이 향이 더 강합니다. 야, 이게 이런 겁니다. 이게 이렇게 보려고 하면은 영상을 담으면서도 또 이렇게 이건 이렇게 반원 더덕이 아니기 때문에 더 이렇게 행복합니다. 야, 이게 참 이게 뭔 일입니까? 이 싹대가 보입니다. 이 넝쿨 속에서 이런 싹대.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가지만 하지 마시고 몇 가지 산행을 하시다 보면은 행복이 배가 됩니다. 예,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릅을 보셨습니다. 보시고 보니까 정말로 좋습니다. 지금 이쪽에서는 이런 두릅들입니다. 두릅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지만 또 이렇게 한 개씩 보면은 이렇게 찰지고 이런 엄청 굵습니다. 또 부드럽고 순하고 이런 맛입니다. 야, 정말로 한 포기에 두릅꽃이 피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행복합니다. 이게 제가 좀 거칠고 힘들더라도 또 이렇게 두릅 보면서 도라지도 보고 더덕도 보고, 이게 힘든 산행에서 많은 걸 배우고 느끼고 합니다. 산행하신 분들은 이런 걸 좀 힘든 산행을 무서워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해보시면은 오늘 뭐 꽁치고 뭐 내일 종국 보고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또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길이 생기고 그런답니다. 제가 이렇게 두릅을 하면서 느낀 점입니다. 두릅 저도 굉장히 힘듭니다. 하지만 또 보람을 많이 느끼는 그 약초 중에 하나가 이런 두릅입니다. 예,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 산행 마치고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예, 오늘 또 가시와 덤불과 싸움을 했는데 오늘은 또 생각지도 않는 그런 더덕과 장생 도라지가 보여주셔서 너무 행복합니다. 두릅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지역은 지금 이렇게 하산길에 접어들면서 보니까 이 할미꽃이 이렇게 꽃이 살짝 피었습니다. 야, 이쁩니다. 요즘은 이 할미꽃도 굉장히 귀합니다. 정말 행복하죠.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